지금 뭐 하는 짓이야?
보신 영상에서처럼 어지럽다라는 말은 우리가 자주 쓰는 말입니다. 보통은 잠시 쉬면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 어지럼증으로 병원을 방문하는 사람이 연간 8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오늘 출동 건강한 담화에서는 어지럼증에 대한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생각 외로 일상생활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지럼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어지럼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네, 어지럼은 빙빙 돈다, 휘청거린다, 구름 위를 걷는 것 같다, 이렇게 사람들마다 각기 다른 증상을 표현합니다. 그만큼 유발하는 원인도 다양한데요. 하지만 알기 쉽게 크게 세 가지 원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귀, 뇌, 그리고 기타 원인입니다. 흔히 귀는 듣는 기능을 하지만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기능을 더 담당하고 있는데요. 바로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를 전정기관에서 담당합니다. 이 전정기관이나 주변에 이상이 생겼을 때 어지럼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지럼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의 많게는 80%를 차지할 정도로 어지럼의 대표적인 원인이기도 합니다. 뇌졸중의 주증상 혹은 유일한 증상으로 어지럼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만약에 중심을 잡지 못하고 제대로 서지 못할 정도로 비틀비틀거리는 어지럼증을 느끼면서 동시에 발음이나 시야장애가 같이 동반된다면 빠른 시간 내에 병원을 찾아서 전문적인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같은 자세로 장시간 앉아있으면 혈액이 하체로 몰리게 됩니다. 이때 갑자기 일어나게 되면 하체로 몰렸던 혈액이 짧은 시간에 심장과 뇌까지 도달하지 못해서 갑자기 눈앞이 하얘지고 머리가 핑 도는 어지럼증을 겪게 됩니다. 이걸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 정신을 잃으면서 어디 부딪히거나 이런 2차 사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방치할 경우에 큰 사고를 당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네, 보통 어지럼증은 단순히 나는 빈혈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저처럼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지럼증 그 진실을 밝힌다. OX 퀴즈를 통해 올바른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맞춰보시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달팽이관이 어지럼의 주 원인이다. O인가요? X인가요?
예, 정답은 X입니다. 흔히 어지럼증 환자들이 달팽이가 빠졌다 하시면서 이렇게 병원에 오십니다. 정확히 말하면 달팽이관은 청각, 즉 듣는 역할이고 어지럼은 그 옆에 있는 반고리관에 작은 칼슘 덩어리가 빠져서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이 조각을 이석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이석증이라고 하고, 그래서 자세에 따른 어지럼 중에 가장 흔한 질환입니다.
네, 흔히들 이석, 이석증 이런 말 많이 했는데 그런 거군요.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도 이 부분은 상당히 궁금한데요. 어지럼이 심할수록 중병이다. O인가요? X인가요?
예, 답은 또 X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석증 그리고 또 다른 질환인 전정신경염은 심한 어지럼을 호소합니다. 이 두 질환은 가장 흔한 어지럼의 원인이기도 한데요. 사실 위험한 질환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지럼은 심하지 않더라도 뇌졸중이나 전정신경 초종 같은 질환이 더 위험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만성 어지럼은 완치되기 힘들다. O인가요? X인가요?
네, 이번에도 X입니다. 흔히 어지럼은 평생 안 낫는다고 자포자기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질환에 따라서 이석증이나 전정신경염은 한두 번 진료만으로 완전히 좋아지기도 합니다. 만성적인 어지럼도 전정재활 운동치료를 환자에게 맞춤으로 진행하면 생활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지럼에 대한 원인과 다양한 속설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교수님께서 지금 당장 해볼 수 있는 증상에 대한 자가진단법 같은 걸 알려주신다고요?
예, 제가 전해드릴 꿀팁 첫 번째는 눈 감고 균형 잡기입니다.
눈 감고 균형 잡기.
귀에 전정기관에 이상이 있을 때 이걸 알아볼 수 있는 자가진단법 중에 하나인데요. 눈을 감고 한 발을 들고 이렇게 서 있어 보시면 이때 심하게 막 흔들리고 넘어진다면은 전정기관에 이상이 있을 확률이 좀 큽니다.
네.
두 번째 꿀팁은 코치기입니다.
코치기.
뇌졸중의 증상으로 어지럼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를 알아볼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눈을 감고 자신의 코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쳐보는 겁니다. 만약에 심한 어지럼증을 느끼면서 코치기가 잘 안 된다면 가까운 병원을 찾아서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방금 말씀해주신 꿀팁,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한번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교수님, 어지럼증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요?
네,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 발생해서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워진다면 극심한 고통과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어지럼증을 그냥 일상적인 것으로 무시해버리는 분들도 있고요. 하지만 어지럼증은 섣부르게 위험한 질환으로 판단하는 것도 혹은 가볍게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도 둘 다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전문의에게 체계적인 진찰을 받아서 제대로 알고 제대로 치료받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울산대학병원 이비인후과 강병철 교수님과 어지럼증에 관한 건강한 담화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고맙습니다. 어지럼증에 대한 궁금증 많이 해소가 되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